요즘 트렌드인 저속노화, 노화를 늦추고 싶다면 매일 아침 이것부터 바꿔보세요. 노화는 신체 기능에 여러 영향을 미치는데 이는 세포의 수분 상태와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몸속 수분은 세포 기능 유지, 피부 탄력, 소화 능력에까지 영향을 주기 때문이죠. 특히 기상 후 수분 보충이 중요한데 주스나 커피를 마시는 것보다 건강하게 수분 보충할 수 있는 식재료, 옥수수 수염에 대해 소개하겠습니다. 옥수수 수염은 옥촉수라고도 불립니다. 약초학 서적 본초 강목에도 독이 없어 성질이 평하고 맛이 달다고 소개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단백질, 비타민, 무기질, 섬유소 등 여러 영양소가 들어있어 건강에도 좋겠죠? 그렇다면 수분 보충에 좋은 이유는 무엇일까요? 옥수수 수염엔 당이 없습니다. 물 대신 주스 같은 액상과당을 공복에 마시면 혈당 변동성이 커지는데 이는 저속노화에 방해가 됩니다. 두 번째, 카페인이 없습니다. 습관적인 모닝커피는 카페인 의존도를 높여 만성 피로를 일으킬 수 있으니 다른 루틴을 찾는 게 좋겠죠. 오늘은 옥수수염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가루로 내서 요리에 활용해 잡내를 잡거나 맛을 더하는 여러 방법이 있지만 옥수수수염을 즐기는 가장 편한 방법은 바로 차로 마시는 거겠죠. 물 대신 마시면서 저속노화를 위한 수분 충전 루틴을 만들어보는 건 어떠세요?